세월호 희생자 생일에 함께 듣는 낭송 별들에게 보낸다 시간입니다. 칠월 이일 오늘은 사백사십삼 번째 사월 십육일입니다. 그리고 단원고 이 학년 칠 반 이정인 학생의 생일입니다. 정인이는 아버지와 연년생 여동생과 셋이 살았다고 합니다. 아버지와도 스스럼없이 스킨십을 하며 지낼 정도로 친밀했다고 합니다. 게임을 좋아해서 게임대회에 나가서 상도 받아올 정도로 게임 마니아였답니다. 모델이 되는 것이 꿈이라서 학교도 알아보고 관련된 내용을 찾아보며 오 년간 준비하고 모델이 되길 꿈꿨다고 합니다. 정인이는 일주일에 만 원씩 용돈을 받았는데 어느 날 아르바이트를 해도 되냐고 허락을 구하더랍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장난처럼 오 대 오라고 물어봤는데 그렇게 하겠노라며 주말이면 아르바이트를 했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여자친구가 생겨서 용돈이 더 필요했던 거였습니다. 정인이 여자친구는 지금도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정인이 아버지와 밥도 먹고 정인이 여동생과도 만난다고 합니다. 정인이 아버지는 세월호 특별법을 축소하고 사실상 무의미하게 만든 시행령에 반대하는 삭발에 함께했습니다. 자식을 잃은 것도 영원히 맺힐 한이 되는데 진실을 밝히기 위해 삭발까지 해야 하는 현실이 막막하고 무겁습니다. 오늘 정인이의 생일에 함께 들어볼 낭송은 눈먼 자들의 국가에 수록된 언론학자 전규찬의 영원한 재난상태, 세월호 이후의 시간은 없다입니다. 낭송은 가는 달, 저는 엠씨 미스송이었습니다.
영원한 재난 상태. 세월호 이후의 시간은 없다. 전규찬. 국가는 진상 노출을 최대한 억제코자 했다. 은폐와 조작, 오보가 난무했다. 재난방송 자체가 재난이었다. 그러나 결코 차단할 수 없는 게 텔레비전이라는 현상이다. 슬쩍 보고도 전체의 진상을 간파하는 대중의 감각적이고 지능적인 인지활동이 펼쳐진다. 일상의 기반이 너무나 얇은 죽음의 살얼음판임을, 쾌적한 편안이란 잠재적 익사 상태의 옅은 베일에 불과함을 텔레비전 속 세월호가 폭로한다.
초대형 스캔들의 발생, 분노와 경악, 그리고 애도는 체제 불안의 중계, 공황 상태인 텔레비전에 대한 대중의 지극히 본능적인 반응에 가까웠다. 슬픔이 분노와 뒤섞여 직접적인 행동으로 응고된다. 애도 공동체가 텔레비전 앞에서 탄생한다. 죽음이 바로 이 날을 잡고 몇 분 내에 그 모습을 나타내기 위해 자신에게 다가오고 있음을 사람들은 의심치 않는다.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에서 마르셀 프루스트가 했다는 이 말은 세월호의 시절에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 이제 누구나 다 안다. 우리도 당장 죽을 수 있는 시절이다. 이를 새삼 확인시켜주면서 텔레비전 속 세월호는 나를 죽어가는 타자에게 깊이 관여시켜버린다. 죽음이라는 공통조건에 기반을 둔 인간적 결속 효과다. 바로 이러한 점에서 세월호는 중요한 미디어였다. 이 시대가 죽음의 시절임을 폭로하며 지배자본은 근본적으로 불량하고 책임지지 않는 국가는 너무나 위험함을, 그리고 주류 매체의 리포터들은 선전국가의 기관원으로 타락했음을 환기시켜준 소셜미디어다.